자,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? 교회의 본질과 능력. 본질은 뭐라고요? 신앙 고백이라고 했어요. 오늘 이 이제 기도할 텐데 주님 사랑합니다 늘 고백할 수 있기 바랍니다. 신앙의 본질, 이 뿌리가 깊으면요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요. 뿌리가 깊으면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 팔 절 이렇게 말씀하죠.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, 우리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강변의 뿌리가 뻗침과 같고 그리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시사철 열매를 맺는다고 했어요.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에 여러분 신앙 고백을 통해서 열매 맺기 바랍니다. 아멘. 사랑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, 여러분 온유와 겸손 열매들을 많이 맺어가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. 아멘. 그 다음에 어, 신앙의 이 교회의 능력은 뭐냐면 음부의 권세를 이긴다고 그랬어요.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. 마지막 시대에 사단과의 영적 마지막 싸움에서 큰 승리가 될 수 있도록. 할렐루야. 특별히 어떤 여기 염세주의, 허무주의 같은 거 또는 세속주의 또는 이런 그 붉은 용사 이런 사상들을 이겨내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 찬양하고 마칠까요? 선한 능력으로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. 선한 능력으로 찬양합니다. 악보 다 있죠? 찬양제가 주세요. 집사님 새로 오신 분. 네. 선한 능력으로 찬양합니다. 이 곡 집에 가서 많이 많이 부르시기 바랍니다. 선한 능력으로.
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.
선한 능력을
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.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.
마음속에도 들지 않고 사랑하는 선한 능력으로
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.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
영광의 새날을.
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.
아멘.